네, 오 분 추명가 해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화일간, 병정화 일간인 여자들의 성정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사주첩경 추명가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병정일생 태운 사람, 어, 병정일간의 사람, 그 말이죠. 명랑하고 호래하여, 어, 명랑하고 호래, 예절을 어, 좋아한다 이 말이죠. 예의 바르다 이런 뜻이죠. 그리고 어, 금량급열 성격이며 급하게 에, 차가워지고 급하게 또 뜨거워지는 그런 성격이다 그 말이죠. 그리고 구변지객 되리로다. 구변, 어, 말을 잘하는 사람 이런 말이죠. 구변이 좋다 그러죠. 말을 잘하는 그런 어, 사람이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여자 그, 어, 병화 정화 일간들은 오행 중에서 화의 특징이 그대로 드러나는 거죠. 화라는 건 뭐예요? 어, 목에서, 어, 태동해가지고, 어, 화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가서 토가 되고, 이렇게 꺾여서 금이 되고, 그 다음에 수가 되고, 여기 가장 이제 올라가는 그런 이제, 그 솟구쳐 오르는 그러는 기상이죠. 그래서 우리가 물상적으로도 화는 뭐예요? 어, 태양, 그 다음에 불, 이런 기운이죠. 그리고 인의 예지신 중에서 예에 해당하죠. 화가. 그래서 사람이 예의 바르고 어, 밝은 태양처럼 음, 명랑하죠. 비가 오면은 우리가 우울하지만 어, 햇볕이 쨍쨍 남은 어, 기분이 명랑하죠. 그리고 불이라는 게 순식간에 타올랐다가 꺼지는 것처럼, 아, 그, 어, 그 빨리 이, 그 식었다가 빨리 뜨거워지는 그런 이제 변동이 좀 심한 성정을 가지고 있죠. 예, 그래서 이제 적천수에 보면은 병화에 대해서는 병화맹렬이다 그랬어요. 병화맹렬. 병화는 맹렬하다. 음. 맹렬한 기운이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지만, 아, 기본적으로 병화는, 아, 아주, 어, 강한 기운이다. 그래서 병화일간들은 종격이 잘 안 된다 그러죠. 심지어. 음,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하늘의 태양이니까, 아, 다른 거는 전부 내 밑에 있다. 아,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성향이 있죠.
그만큼 이제 병화의 기세가 굉장히 강하다 이런 말이죠. 근데 정화는, 정화는 뭐라 그러냐면 적천수에서 정화는, 어, 유중 그랬어요. 유중. 어, 유라는 거는 부드럽다, 연약하다 이 말이죠. 어, 유중하다. 정화의 기운은 유순한데 내성 소융이다 그랬어요. 내성. 안에 성정은 어떠냐 하면은 소, 어, 좀 이제 어려운 말인데 융이다 그랬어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은 어, 밝고 화창하다 이런 뜻이에요. 어, 그래서 어, 화기운은 불의 기운이니까 그 자체로 어, 발산이죠, 발산. 그러니까 자신을 표현하는 기운이죠. 그래서 어, 그 자체로 말을 잘해요. 화니까. 어, 그래서 이런 구변지객이란 말이 이제 여기서 나온 거죠. 그래서 어, 그 병정화 일간들이 말 잘 못하는 사람이 없다 그러죠. 그래서 병화 정화도 이제 그런 차이가 있는 거죠. 병화가 열정적이고 순간적이라면은 정화라는 불은 은근하게 따뜻한 기운이죠. 그래서 병화들이 화끈한 반면에 정화들은 감성이 좀 풍부, 풍부한 그런 특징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병화는 세상을 밝히는 태양이니까 비밀이 없죠. 그래서 비밀이 없는 사람들인 경우가 많고, 어, 정화들은 음적이죠. 음, 화 중에서도 음의 화니까 숨길 수 있는 데까지는 숨겨요. 그렇지만 화라는, 어, 그 성정은, 어, 숨길 수 없기 때문에 결국은 말하지 않고는 못 배긴다 그러죠. 그래서, 어, 병화 정화들은 일단, 어, 비밀이 없는 사람들이고 성질이 급하고 말을 잘하고 예의를 잘 지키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보면은 틀림이 없죠.